오늘의 미국 듣고 계십니다. 네, 이제 1년에 두 번 있는 그 공화당의 retreat이 필라델피아에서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그 부통령이 연설을 하고 대통령도 그곳에 가고 가서 이제 오바마 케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멕시코의 장벽을 쌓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화당 정치인들과 대통령 부통령이 함께 의논을 하게 되는데 백악관과 상원 하원이 공화당이 전부 그 장악하고 나서 있는 그 retreat은 뭐 지난 한 10년 넘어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요. 거기에 이제 영국의 테레사 메이 총리까지 함께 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공화당 retreat에 가니까 그곳에서 뭐 연설도 하게 될 테고요. 오늘 공화당 의원들을 만나는데 그리고는 이제 금요일인 내일 백악관에서 미국 대통령과 영국 그 테레사 메이 그 브렉시트에 찬성을 했었던 그로 인해서 이제 데이비드 카메론이 물러나고 이제 몰아내고 총리가 된 이 두 사람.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이제 취임하고 난 뒤에 그 맞이하는 외국 손님입니다. 취임하기 전에는 아베 신조가 만났었고요. 뉴욕에서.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공화당에 retreat하는 데까지 가니까 굉장히 그 당파적이고 이런 것은 외교적인 기본 의전에 어긋난다고 뭐 겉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마치 그 영국 총리가 민주당도 방문을 해주면 고마워해야지 되는 것 같은 이런 뉘앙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겉으로는 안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 반가운 일은 아니죠. 영국에서 총리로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이 공화당 의원들만 만나고 간다면 현재까지의 일정은 민주당 의원들을 만날 그런 그 스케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그게 불편하게 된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그 브렉시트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도 그거 잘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나 나토에 대해서는 입장이 조금 그 달라요. 나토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정말 시대착오적이고 뭐 없어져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테레사 메이 영국 총리는 나토의 그 중요성 같은 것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과연 이 두 사람이 로널드 레이건과 마가렛 대처가 굉장히 그 1980년대에 가까웠기 때문에 그때의 미국의 대통령과 영국의 그 총리, 영국은 뭐 여왕이 상징적이니까 뭐 대통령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이 얘기가 지금 계속 그 나오고 있는데 오늘 그 USA Today가 좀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 미국으로 출발하기 전에 이 영국의 총리가 이미 영국 정치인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을 좀 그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칭찬받는 것을 다른 사람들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 좋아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으로는 순진한 인물이기 때문에 뭐 다른 나라에서 아주 그 능구렁이 같은 정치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서는 다루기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먼저 그곳에서 흘립니다. 아, 이 트럼프 그 대통령에게는 아주 솔직하게 뒤로 돌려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에 대해서 겁낼 필요가 없다. 그만큼 이제 굉장히 그 이중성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 테레사 메이 총리가 먼저 영국에서 얘기를 했고, 좀 두 사람이 그 다른 점도 있고 같은 점도 있어요. 이 트럼프 대통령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communicator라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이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하는지, 언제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레이건과 조금 비슷한 것도 있고요. 그러나 이제 레이건 대통령은 보다 좀 품위를 지키는 타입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야말로 그 보통 사람들의 언어라든가 길거리, 저작거리에서의 말 같은 것을 해서 또 편안하고 그런 그 부분도 있고요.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유명인이고 그에 비해서 테레사 메이 영국 총리는 굉장히 강하죠. 두 사람이 정치에 있어서의 그 공통점이 있다면 큰 정부를 싫어한다는 이런 점이고요. 그래서 이제 내일 당연히 테러리즘에 관해서 얘기를 할 테고, 시리아의 내전, 러시아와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나토 부분, 무역 부분, 무역이 이제 두 나라의 무역 거래가 뭐 1,870억 달러 정도는 되는데, 더군다나 이제 브렉시트에서 탈퇴를 하면은 뭐 이게 기간은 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그리고 나서 영국으로서는 미국과의 무역이 굉장히 더 중요해질 테고, 지금도 그 영국에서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영국 내부에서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외국이 되고 있으니까는요. 그래서 이제 뭐 이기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24시간 안에 9개국 지도자와 전화 통화를 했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이 이제 테레사 메이가 포함이 돼 있었고요. 이 레이건 대통령과 그 마가렛 대처 영국 총리는 이념적으로도 그렇고 또 어떤 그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그 가까웠는데, 그 이전에는 프랭클린 그 루즈벨트와 윈스턴 처칠이 가까웠잖아요. 사실은 러시아가 이번에 그 미국 대선에 개입을 했다고 하지만 러시아가 처음도 아니고 영국도 그 윈스턴 처칠이 그 당시에 1차 대전 치르고 2차 대전 너무나 그 힘겹게 싸우고 있었을 때 미국이 개입해 주기를 바라면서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 영국도 그 당시에 개입을 했었습니다. 윈스턴 처칠이 주도를 해서 어느 대통령이 돼야지 2차 대전에 미국이 탁 들어오게 하는 것을 결정을 할까 해서 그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좋아했었고, 당시에 그 영국이 미국 언론을 상당히 그 이제 그 여론을 그 조성하기 위해서 미국이 이제 전쟁에 참전을 해야지 된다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페이크 뉴스가 그 당시에 이미 있어서 페이크 뉴스 같은 것도 많이 퍼뜨렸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윈스턴 처칠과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그 이후에 아무튼 굉장히 친했었고, 그리고는 이제 그 30년 만에 테레사 메이, 그 트럼프 이 두 사람이요. 레이건 이후에 30년 만에 이렇게 되는 것인데, 과연 이게 잘 될 것인가. 레이건 대통령은 굉장히 그 마가렛 대처의 일에 있어서의 윤리 같은 것, 그리고 강직한 것, 노조가 아무리 싫어해도 뭐 탄광 같은 거 폐쇄하고 노조와 대립하고 굉장히 강했잖아요. 언론이 아무리 비판을 해도 언론보다 사실은 마가렛 대처가 더 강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그 성공을 했는데 그런 것을 좋아했고, 마가렛 대처는 그에 비해서 본인이 그 언론과 굉장히 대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의 그 능숙한 어떤 그 유머러스한 점이라고 할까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것, 이런 것들을 좋아했고, 두 사람은 구소련을 굉장히 싫어했었다는 것, 그리고 자유시장을 좋아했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지금 테레사 메이와 그 도널드 트럼프의 경우는 캐릭터는 그 달라요. 캐릭터는 다르기는 하지만 테레사 메이가 좀 차가운 사람이잖아요. 그 마가렛 대처는 현실적인 사람이었고, 레이건 대통령은 굉장히 좀 차밍한 사람이었고, 그에 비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좀 그 투박하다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두 사람 다 지금 현재의 그 영국 총리와 미국 대통령이 외로운 사람들이라는 것, 국내에서 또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로 테레사 메이도 친구가 별로 없잖아요. 브렉시트를 찬성했었던 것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을 우선으로 하는 것 때문에 그 별로 그 내부에서도 공화당 이외에는 친구가 없고 해외에서도 마찬가지가 될 테고, 그래서 오늘 그 USA 투데이가 이 두 사람이 대서양을 건너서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는가, 아직은 모르기는 하지만 서로 필요한 것만은 분명한 거죠. 테레사 메이 그 영국 총리로서는 블렉시트가 재난이 아니다 하는 것을 해외에 누군가 중요한 사람의 입으로서 홍보가 될 필요가 있는데, 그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해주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이제 그 멕시코 대통령도 오지 않는다고 하니까 무역딜 같은 거 TPP를 무효로 했고 나프타도 이제 재설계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떨궈져 나가고 어떤 큰 변화가 있을 때 영국과 더 가까워져야지 되는 이런 것들도 그 필요하고 해서 일단 두 사람이 서로가 그 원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who knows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오늘도 역시 이 부분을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제 서류 미비자들이 힐러리 클린턴에게 불법으로 투표를 많이 해서 조사를 해야지 된다. 근데 자꾸만 사람들이 도대체 증거를 대봐라 하니까 어떤 증거를 댔느냐 하면은 베른하르트 랑거요. 그 베른하르트 랑거가 그 독일의 두 번 그 메이저 그 마스터 우승자 아니에요? 그가 나에게 얘기를 했다. 플로리다주에서 선거를 하려고 섰는데 그 선거 관리자가 그 선거를 하기에 굉장히 그 까다롭게 본인에게는 하면서 이 그 베른하르트 랑거의 앞뒤에 있는 사람은 마치 그 어떤 그 나라 이름도 언급을 했습니다. 언급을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는 쉽게 투표를 하게 해주더라. 그래서 굉장히 이 랑거가 좌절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랑거의 딸이 뭐라고 미국 언론과 뉴욕타임스와 인터뷰를 하느냐면은 아버지는 지금 영주권자고 독일 시민이기 때문에 투표권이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트럼프의 친구도 아니다. 트럼프는 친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는데 다만 우리 아버지는 이 트럼프 그 대통령 당선자와 Thanksgiving Day에 한번 만났고 그때 우리 아버지가 친구 스토리요. 앞에 그 트럼프가 베른하르트 그 랑거가 얘기를 했었다는 그 친구 스토리를 한 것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요. 그런데 이제 또 하나는 지금 언론이 스티브 배넌 그 백악관의 이제 수석 그 전략가에 대해서 이 사람이 뉴욕과 플로리다주 두 군데서 유권자 등록을 했다. 마치 두 번 투표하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하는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잖아요. 듣는 사람으로서는. 왜냐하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런 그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 스티브 므누신 그 재무장관 그 지명자도 마찬가지로 그 두 군데서 유권자 등록을 했는데 미국에서 2012년을 기준으로 퓨 리서치사가 조사를 했었을 때 275만 명이 두 군데서 이제 그 유권자 등록을 했었던 일이 있는 겁니다. 원래는 뭐 법적으로는 한 군데서만 해야지 되는 겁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갔었을 때 그것을 얘기를 하고 이제 이쪽에서 저쪽으로 전하고 어떠한 형태로 되든 그 전에 있었던 거주지에서는 없게 되는 것인데 이게 미국의 275만 명이나 유권자가 그렇게 할 때는 사실은 뭐 누구라도 뭐 어떠한 형태로든 할 수 있는 거죠. 스티브 배넌의 경우는 본인이 분명히 그 뉴욕에서 투표는 한 번만 했습니다. 뉴욕의 그 유권자 등록소에서 본인이 이제 얘기를 했고 그 저쪽 플로리다 쪽으로 편지도 보냈다고 하는데 플로리다주에서는 그런 편지는 받은 적은 없다. 그런데 이제 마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사람이 두 군데서 이 트럼프에게 두 번 투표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은 아니고요. 어떤 뭐 행정착오가 될 수도 있고 본인들이 미처 그 수습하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해서 모든 그 언론의 보도를 다 예민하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트럼프의 지금 뭐 겨울 별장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이제 그 플로리다주에 있는 골프장의 멤버십 fee를 그 지금 뭐 20만 달러로 올려서 거의 그 두 배를 올렸다고 하잖아요. 그리고는 매년 또 14,000달러를 내야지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예전에도 이렇게 받았었어요. 그런데 계속 그 멤버가 줄어드니까 2012년에 반 정도로 지금 그 이제 멤버십 fee를 깎았다가 10만 달러로 했다가 취임식 하기 바로 전에 이제 20만 달러로 올렸다고, 이거 참 대통령이 장사하는 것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그가 뭐 겨울 별장으로도 한다고 하고 Thanksgiving Day 때도 갔고 New Year's Day, 그 크리스마스 이때도 갔기 때문에 만약에 이곳에서 내가 멤버십을 사면은 트럼프 대통령과 만날 기회도 있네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아무튼 전에도 그 정도를 받았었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것은 지난주에 메릴랜드주의 전기 그 contractor가 non-stop으로 50일 동안 하루에 10시간에서 14시간 동안 일을 하고도 200만 달러 추가 비용을 받지 못했는데, 이게 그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이요. 워싱턴 DC에 지어진 트럼프 그 측에서 빨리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non-stop으로 했는데도 추가 비용을 아직도 그 지불하지 않아서 1,500만 달러만 받아서 이제 200만 달러에 대해서 결국은 뭐 달라고 달라고 아무리 해도 안 주니까는 이게 소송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난 30년 동안 이 트럼프 재단은 3,500건 소송을 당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을 제대로 주지 않았다. 임금을 너무 그 약속한 대로 주지 않았다. 날짜를 맞추지 않는다. 이런 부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돈도 깎을 수 있는 것이고 뭐 하는 것이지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큰 돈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날짜를 하루만 늦추더라도 돈을 주는 측에서는 그것으로 이자로 돈을 얼마나 버는 거예요. 받는 사람 측에서는 돈을 얼마나 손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2005년 이후에 공정한 노동표준법을 이 트럼프 파운데이션에서 24건이나 위반한 그런 케이스는 있었습니다. 잠시 뒤에 그 30개 종목밖에 되지 않는데 다우지수가 2만 그 사상 처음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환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수많은 일반인들에게는 뭐 별 혜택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는 자동차를 뭐 여러분들 꼭 딜러에서 사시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딜러가 또 좋을 수도 있어요. 월마트도 자동차 파는 프로그램을 늘리고 있거든요.